작년 초중고등학생의 칠십삼 퍼센트는 학교 밖에서 사교육을 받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하루 여가가 두 시간도 채 되지 않은 학생은 전체의 사십사 퍼센트에 달했는데요. 통계청과 여성가족부는 이런 내용을 담은 이천십구 청소년 통계를 발표했습니다. 작년 초중고등학생의 평일 사교육과 자습시간 등은 평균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이 이십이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. 이어 세 시간에서 네 시간, 한 시간에서 두 시간, 한 시간 미만 순이었습니다. 이들은 사교육 참여율은 칠십이 점 팔 퍼센트로 전년보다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 증가했는데요. 사교육 참여율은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순으로 높았습니다. 과목별로는 수학과 영어, 국어, 사회과학 순이었는데요. 또한 예체능과 취미교양은 전체의 사십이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사교육에 참여하지 않은 학생까지 포함한 주당 평균 사교육 참여 시간은 육 점 이 시간으로 전년보다 영 점 일 시간 늘었는데요. 초등학생과 중학생은 각각 육 점 오 시간, 고등학생은 오 점 삼 시간으로 조사됐습니다. 작년 초중고등학생의 평일 여가 활동을 조사한 결과 하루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이 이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가장 많았고, 이어 두 시간에서 세 시간, 한 시간 미만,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순이었습니다. 결과 중 여가가 두 시간 미만인 학생은 사십사 점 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